안녕하세요 생존자 여러분. 이번에 좋은 정보가 있길래 예, 주워다가 옮겨 놓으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요즘에 이제 핫한 게 빌드잖아요. 저는 아직 빌드를 완성, 완성 근처도 못 가죠. 아무튼 빌드를 나름 한다고 하는데도 어려운 상황인데, 이런 빌드를 조금 더 완성 있고 혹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된 사이트가 있고요. 그리고 약간 교본 같은 사이트가 있길래 두 가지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원스휴먼 이제 커뮤니티 같은 사이트더라고요. 외국 사이트인데요. 이제 이렇게 외국 사이트고, 들어가는 방법은 구글에다가 영어로 원스휴먼 치면은 나오는 사이트입니다. 예, 가이드, 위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화면에 보시면은 베스트 빌드 원스휴먼 이렇게 있죠. 여기를 들어가시면 요 화면이 나오는 거죠. 이제 요게 좋은 이유가 크롬을 쓰면 이제 사이트 번역이 자동으로 되거든요. 보면은 빌드 있잖아요. 관련 빌드 중에 뭐 다양한 게 있는데 불타오르는 것도 있고 서리 빌드 뭐 다양한 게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파워 서치를 썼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울프 장갑, 뭐 슈즈, 뭐 기본적인 이렇게 파워 서치 관련해서 알려줍니다. 어떤 걸 쓰는 게 좋은지 이런 이제 보편적인 부분들을 알려주는데, 어, 이 무조건 최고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. 이제 요거는 교본적인 사이트라서 지금 보면은 가이드 정도 정보들이 쭉 있습니다. 외국 사이트니까. 그리고 또 하나의 사이트는 여기입니다. 자, 이것도 유튜브를 보다가, 여기는 유튜브로 보다 알게 됐어요. 근데 되게 좋은 게 여기 지금 원래는 영어고요. 이렇게 돼 있고 들어가서 보면 화면이 좀 작네. 자, 이렇게 됐다. 자, 이렇게 나오는 사이트고요. Best top rate build 해갖고 들어가 보면 이제 여기 이제 다이너마이트죠. 빌드. 다이너마이트 빌드를 이렇게 알려주고요. 이제 한글 번역을 해서 볼 수가 있고 관련해서 쭉 나옵니다.
어떤 것을 모듈을 써야 되는지, 템을 써야 되는지, 그리고 메메틱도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알려주고요. 근데 여기 또 재밌는 게 쭉 보다가 보니까 이제 거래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빌드 플래너라는 게 있더라고요. 보시면 빌드 이름 적을 수 있고 별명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부터 무기를 뭘 써야 되고 뭘 쓸지, 그리고 빌드 이제 모듈을 뭘 쓸지 하고 다른 아이템 다 이렇게 해서 기록할 수 있는, 네, 요거를 기록을 해서 홈페이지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거죠. 나는 뭘 쓰고 있다 이렇게. 현재 시즌에서는 역시나 탑라이트가 다이너마이트 정도 되는 것 같고, 제가 쓰는 파워서치는 안 보여요. 예, 그래서 좀 아쉬운데, 어, 두 사이트는 제가 링크를 하단에 달아 놓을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무조건 정답이라기보다는 남들은 어떻게 쓰는가, 해외 사람들은 어떻게 쓰는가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이, 이렇게 파워서치가 있긴 한데 애매하네요. 어. 자, 더 좋은 소식 있으면, 그리고 정보 있으면은 괜찮다 싶은 정, 정보 이런 거는 제가 나름 찾아서 옮겨 놓을 테니까 관심이 생기시면은 봐주시고, 그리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는 해주시면 칭찬으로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